行きます。次のページ。なんだか考えすぎて頭がしびれてきたような。ユイト、起きて。あ、ごめん。それで渡るどうしたんだ。あいやいや。<スープ> 病院の件は吹雪連隊長がうまいこと処理してくれたから大丈夫。그렇지、黒龍でしたっけか。そういえばクナド高速の空に妙なものができてたな。あの後大変なことがお。おばったクロムイカ攻撃カサネと같이入ったんじゃなかった？あ<れ>政府はあれをクナドゲートって名付けたらしいな。これでまた調査隊がいろいろ調べたみたいだけど、超局所的な重力以上ってこと以外。 何もわからないんだってよただブラックホールと性質が似ているとかであの辺りは立ち入り禁止になってるんだとクナドゲートまぁ、あ、あっちに行くことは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そうだな근데염동력이라는게본질적으로염력이라는게<笑><笑>중력을조작하는거아닌가今のところ待機ってことになってるからなもう少しアジトにいて大丈夫そうだぜ だしばらくは、アジトでっくりしてよか。え、そうしましょう。きっとフュキさん、ハカーでしょから。甘えておくのがいと思います。ページ six: ノヌルトゥゴ、バジャーなんちお邪魔するよ。およん장님にもしフュキー 僕がフブキさんに伝えました毎回セーフゾーンで話すより助かってやるか監視は巻いてきたから少しの間なら大丈夫だ監視がつけられているんですか前に言っただろうでももう犬のままでいる必要はなくなったカレン元連隊長カレンはあの通りだから 政府に好かれるタイプの人種じゃなかったんだ人格強制や排除の対象として目をつけられていたテメオツケラティタ。ジャガーストローチェーンズハノカネバサイヤ。カイバツグノセフノシルボルイストロチェーンズアネバサカレン連隊長はア。ミルボーラジクトシャガーコシラカレンを政府の手から守るには僕がカレンの監視役として立ち回るしかなかったからそれにそんな話をカレンにしたら 余計なことはするなと言われただろうしねだから正直言うとちょっとホッとしているんだよセイラン氏が反乱を起こした今なら僕はこの機を逃すつもりはない別の手段 <laughs> この国は違法な人体実験により超能力研究をするルイージメンション3らどんがマリオメイカ2らどんが政府が完全に情報を統制しているからだマスコミすら。

ユイト隊長と同じ意志を持てばいいのではないかわ連邪長との伝説をて手のでどうせ俺は近いうちに海抜軍から離れることになるなぜナオミがああなってしまったのか僕もゲンに賛成しますこの国が隠蔽する謎にユイトが挑むなら協力させてもらえませんかその人たちが多いの人たちがペルソナ5がその国の人体実験の被験者ですからねその人たち それは一体ギドレッのキーンとバス。のファイオリコのキヨコシです。強化ドマホーュチ。アジアジマユイトがタイら外れることができないナイノナラ。タインはい。い、セバイ。コノケンカラハズレタイタインオ。ベツノブタインヘニューサセレバ。モンダヤリマセヨネ。バカ パンディアンでハミガラとジョバーにあるメキシャもうィーズキンハッツァーダだから、今回は正トなナ撃命令を出すことにしよう。西蘭市周辺の情報収集を頼む。水ューオタノミズハンガー、キンペと、ー、カイバスグンスキール。チェガペシンジャーヤーのハンランニー、ドジョした元隊員たちが何か行っているのかもしれない。その調査の間に、花火やつぐみを別の隊ハナビアツグミオベツノタニーサう。

페르소나5는 게임이 너무 지쳐 너무 지쳐 걔네 게임 역사상 제일 지쳐 그게 그 정도가 없었어 한번도 너무 지치게 만들어서 왔어 게임을 어. 아 그거는 전통이긴 했어요 근데 그거는 참겠는데, 던전 길이가 와 진짜 와... <웃음> 아 <웃음> 어... 다시 생각해도 토 나와... 어... 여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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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laughs> 세란가의이바츠군과 소환이 대대일 어소가 원래 그래서 날짜 오기 전에 미리 거기까지 뚫어놓고 그냥 대기 타는 게 일상이긴 했어. 데이트 하고 막 공부하고. 기 근데 던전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소. 그니데그게카이야 죽은 이 아, 죽은 아버지지의 유골을 찾는 것이. 아, 죽는이 아, 이죽이 게임이 그만큼 기니까요 생각해보세요 그만큼 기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재밌는 사람이 있고 재미 없는 사람이 있는거죠 팀으로 하시면 되죠. 오케이 개꿀 한 방.

急に頭が痛いって立ち止まったから。아니왜왜왜그런데뭔데이유좀알려줘。病맞아。また記憶が飛んだんじゃないかな。花火が本当に吹雪連隊長のことを手伝。その先は。その先って。ユイト、ルカとゲンマの話覚えてないの？な、何を話したんだ？ 俺のローが始まってるという話と。ルカが受けたジッのこと。イトー、ボレいキーダステータスジのイジューアデいテナイト。ジューアニア、クロンタンシナムウィニングオフィスドーン、イフタン 또 <목소리> 속에 뭐가 들어가 있네. 도도조에 뭐라는 거야? 뭐 뭐라고 오토 가시샤 데블스 하 말을 거꾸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행키다게도부 이상한 반응가가起きているんだ言語障害です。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애니메이션만 보고 넘어가시거나 그러면 되겠죠. 안 싸우면 죽잖아. 파티 전멸함. 아니 움직이라고. 아니 씨 그거를 야코 앞에서. 아나 미치겠네 진짜. 죽여 그냥 야 죽여 알았어 죽여. 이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페르소나 3 빼고 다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4,5다 있어요 아무튼 페르소나 얘기는 거기까지만 저 지금 게임에 집중해야 되니까 더 이상 관심 없어요 이제 페르소나는 징 여신 5 나오면 그거나 해보는 걸로 아니 단적으로 말하면 그 게임이 보통 3월까지 가야 되는데 7월까지 진행했는데 70시간을 했어 그 게임 미쳤어 좀 미친것같아 솔직히 제정신이 아니야 분량이 이거 먹고 조지는거 아니야? 역으로 <laughs> 주사하는거야? 엉덩이에 맞는거예요이 아, 옛날에 그런 썰본것 같아. 그 간호사. 어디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잠깐만. 주사 맞는다 그래서 엉덩이를 깠더니 잠시 후에 간호사분이 들어오시면서 팔에 맞으실게요. 아. 어, 카사네랑 스토리 다르니까 뭐 나중에 따로 해보셔도 될것 같아요. 스토리가 다릅니다. 거질이 이런 식이면 너무 실망인데? 거질이 <laughs> 이런 플레이면 너무 실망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뇌 속에 뭔가 본인되 있는 특정 단어라던가 어떤 기억이라던가가 있고 영역이 있고 그거를 이제 얘네가 밝혀내려고 생각을 하다보니까 언어 장애가 와버리고 뇌가 약간 마비가 되고 그 상태에서 뇌 속에 통, <laughs> 통 속에 뇌 아니고? 오케이 뇌 속에 통일 수도 있어 맞아 아무튼간에 근데 그 앰플을 먹음으로써 다시 이렇게 뭔가 진실에 접근하는? 응? 다가가는 그 느낌에서 다시 막 가려져 버린 거 아니야? 어? 유이토를 제외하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왜 전부한테 보냈어? 어렸을 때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다. 그때 이미 세뇌 당한 건가? 역시 하나비 밖에 없다. 아, 이거 못 넘어가는 게 말이 되냐고? 2단 점프가 있는데, 이 투명병 뭐냐고? 또 <laughs> 게임 격만 아, 아, 준비만 하세요. 안쓸 거니까, 잠깐만. 아이 보호가 해서 그럼아아 그래. 안보여 그러게요 신기하게 대부분이 다 유이토더라고 아, 여기서 드라이버가 켜졌어? 아이, 아까워. 터뜨려. <놀람> 드라이버 켜졌을 때는 진짜, 액션 개쩔어. 켜졌을 때만. 이게 평상시 공격 속도고 평상시 액션이었으면, 모르겠어. 내 마음속 갓겜 됐을지도 몰라. 근데 아니야 저렇게 막혹회하고 스피디했으면 진짜 와 엄청 재밌었을 것 같은데 어마어마했을 것 같은데 게임 아는아

끝났니? 아 그건 아는데 어? 두 마리 나왔다고? 간다 큰거 간다! 간다! 다 <목소리> 아, 피했는데. 냐이 힘들어. 아 이게 드라이브 상시 모드가 있으면 좋겠다. 참 좋겠다. 정말 재밌겠다. 얼마나 재밌을까요? 얼마나 재밌게요? 이거 피 한번 채우고 갈까? 한번 채우고 가자. 이런 건좀 좋아. 게임 난이도가 막 답도 안 나오게 어려운 게 아니라서 하드 아니더면 모르겠지만 세이브 포인트에 말 걸었을 때 체력 회복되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근데 그게 일회성이 아니라 무제한이라는 게 너무 좋아 그래서 게임을 그냥 되게 편안하고 재밌게 할수 있어 저런 거 하나 하나 막아놨으면은 어 어떻게 보면 그게 당연한 건데 하나 하나 막아놓는 게 당연한 건데. 일단 갑시다. 어, 아, 누가 템을 그딴 데다 둬요, 님들아. 너무하네 저건 <laughs> 야. 이려 지금 이제 레벨업했네. 좋아. 응? 뭐지? 이거 혹시 밖으로 돌아가야되는거니? 여기도 있어 와 갓겜 정말 거의 응애게임 아닙니까 이정도면? 거의 응애 난이도야 아왜템주어야되는데 よし近くの監視カメラカエゾガトリタ。た敵<き>現在、ミゾハドフキニスケケティカツキ見つけた誰か二人こっちに来るケオレマネトミンサインゴールドキョーカトカゲロ。ケネガウきないみんな 유경다 경지라 해. 경지화 해.

こっちでも二人の行方を追ってみる。つぐみ。ため、影ろうと強化がたくさんいる。強化 <laughs> の複製能力ですね。ごめん。強化の複製るらしいぞ。時間がかかりそう。輸送車も見失った。そうか。最後に見たとき。多分セイラー方面 <noise> 俺たちに追われたら困るってことは。

念のために聞くけど今は大丈夫だよ言語障害まで起こしたのだ無理しないでねそういえばそんなことを言っていたなああ、うん5歳ぐらいでやっと隊員が許可されてそれからは元気だけどまたやばいものって何になっていのあの輸送車が何を運んでいたのか分かりました コレトーナジモノガ。ケインンサラムデルモジャナイチダイはスデニツミニガカラニナティマスティング。ユーソーシャニードイブノノノクビ。モスコシー、オクマル。 저걸 그러면 목적이 뭐였건 간에 카사네 쪽 애들은 동의를 했다는 거잖아. 뭔가 슬슬 동료 느낌 안 나기 시작했는데 이제.